네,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칠일 목요일입니다. 다 잘 되리. 오늘도 다들 잘 되실 겁니다. 아, 여기는 면목동이고요. 아, 퇴근 후, 어, 집에서 잠깐 옷 좀 갈아입고 나오는데 저녁에 춥다 그래가지고 <laughs> 근데 바로 떴습니다. 아, 여기서 오 분 거리인데요. 그래서 바로 그냥 뭐 갈아입고, 어, 나왔습니다. 중계동 가는 건데요. 아, 콜마너하고 카카오하고 같이 찍혀 있길래, 아, 그냥 카카오로 잡았습니다. 네, 중계동 내렸습니다. 어, 면목동에서 중계동이고요. 아, 여기 아파트에 내려드리고, 어, 첫 콜 완료했고요. 어, 여기 아유, 사장님도 낯설 하셨지만, 어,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뭐 오죽하면 낯설겠어요 이러면서 <laughs> 하시는데, 아유, 저희 모든 뭐 직장인들도 물론이지만, 어, 자영업자분들이, 일단 자영업자분들이 좀 살아나셔야 되는데, 그래야 저희들도 다 모든 가정이 좋아지겠죠. 자, 첫 번째 마쳤고요. 지금은 뭐 애매한 시간입니다. 어, 근데 상계로 가볼지 뭐 지금 생각 좀 해보고 <laughs> 이동해 보겠습니다. 천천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아, 네, 두 번째 콜 받았습니다. 아, 여기서 버스 타려고 여기 사거리에서, 아, 상계호로 가볼까 해가지고 아까 내려드린 자리, 자리인데요. 여기 어, 건영 삼 차? 어, 아까 내려드린 장소에서 <laughs> 여기 탁송으로, 어, 그 성수동 가는 게 떠, 떠 있더라고요. 그 백 미터 앞이라, 아, 성수역 건대역 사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서 버스 타고 이동하느니 그냥 가보자. 탁송으로 해도 뭐 단가는 조금 오천 원 좀 빠져 보여도 올랐더라고요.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으로. 그래서 그냥, 아, 시간 여기서 그냥 버리느니 이동하고 하느니 여기서 가자 해서 지금 왔습니다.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탁송이라 바로 이제 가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 콜 받으러 왔습니다. 여기 성수역이고요. 어, 자전거로 한 오 분 이동했어요. 아, 근데 여기 콜이 잡혀 가지고요. 의정부로 가는 건데요. 아, 콜이 여러 개 좀 막 뜨긴 했는데 그래도 <laughs> 콜마너가, 아, 삼만 오천 원. 아, 삼만 원인데 그래도 오천 원의 유혹에 의정부 용현동으로 갑니다. <laughs> 세 번째 콜 갑니다. 고객분은 저기 앞에 있어요. 아, 천천히 이제 걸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여덟 시인데 그래도 세 번째 콜 벌써 그래도 끊기지 않고 중간에 또 농땡이 안 피고 간 게 <laughs> 성수동은 역시 hot place네요. 아, 아까 저기 오는데 사람들 뒷골목에 엄청납니다, 저기. 네, 맛집인지 뭔지 유명한지 행사인지. 자, 저는 이제 출발 이제 하겠습니다.
자, 의정부로 고고. 오늘도 대리여행 스타트.
언제든지 기다릴 수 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세 번째 콜 도착했고요. 현재 시간 여덟 시 한 오십 분, 아홉 시 다 돼가고 있네요. 아, 요번 근처에는 콜들 뭐 어디 있나 모르겠지만은 <laughs> 일단 좀 나가 보겠습니다. 네, 동호마을입니다. 주차장인데 여기서 콜을 받아가야 되는데 여기서 콜이 안 뜨고요. 아, 콜이 잘 안 되네요, 연계가. 일단 네 번째 콜은 받았는데요. 조금 멀리서 받았어요. 어, 자전거 타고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수유동으로 이동합니다. 아, 그나마 기다렸는데 이거 하나 떴네요. 그래서 한 건 삼, 사십 분 커피 마시면서 시간이 갔습니다. 네, 선배님들 도착, 도착했습니다. <laughs> 네 번째 콜. 네, 안녕하세요. 아, 수유동 거 내려드렸고요. 오 분 걸어 내려오는 도중에 콜이 또 하나 떴습니다. 아, 여기 호평동이 그냥 <laughs> 유혹을 하네요. 아유, 그냥 지금 호평동 가도 열두 시 전에 도착할 것 같아서 지금 빨리 그냥 잡았습니다. 아유, 오늘은 조금 뭐 바지런하게 돌아다니네요. 자, 오늘은 제가 지금 네 콜 도착했고 다섯 번째 콜 지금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 저 앞에 차를 딱 대셨는데요. 아, 그래도 수유에서 여기, 어, 호평으로 왔는데요. 어, 그, 그 고객님이 그래도 <laughs> 경유는 잠깐 했는데, 어, 그래도 좀 챙겨주셨네요. 아주 기분 좋게 왔습니다. 근데 마지막 콜이 하나 남았는데요. 마지막 콜이 될지 두, 두 개 더 튈지 모르겠지만, 아예 못할지도 모르겠지만. <laughs> 아, 이거 제가 좋아하는 여기 뭉텅이네요. 뭉텅. 아, 이 집 고기 맛있는데. 강릉에서 먹었던 거 기억납니다. 탁송으로 강릉 갔을 때 저녁에 친구 만나서 먹었죠. 아, 여기 지금 시간은 열두 시간 이제 다 돼가는데요. 그래도 이십, 삼십 분은 남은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쪼여 보겠습니다. 없으면 <laughs> 심야버스 타고 가던가, 아, 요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한적하네요. 어, 목요일인데도, 어, 웬만한 어, 장사는 다 했다고 보, 보는 것 같습니다. 자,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음흠.
네, <laughs> 여섯 번째 콜 잡았습니다. 아, 네. 어, 집 방향 쪽으로는 안 되네요. 제가 여기 기사님들하고 같이 여럿이 모여서 커피 마시고 있었는데요. 편의점 앞에서. 아, 다들 어렵다고, 어, 콜 받기 힘들다고. 이쪽 평내에서는 좀 콜이 좀 되게 잘 안 뜬다고 평내 사신 분이 얘기하시네요. <laughs> 별내라도 있으면 당장 잡고 나가라고 갈매. 아유, 다산 아까 잡을걸. 예, 별내로 지금 잡혔는데요. 아, 여기 로지에서 마지막에 그래도 싸줬는데 일단 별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형님들 오십시오. 출발하겠습니다. 네, 육 착 여섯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 여기 딱 요 터널만 봐도 이제 알겠네요. <laughs> 식송마을입니다. <laughs> 아, 여섯 번째 콜 호평에서 별내로 왔고요. 호평 그 로지로 왔는데, 어, 일단은 거기에 있으나 뭐 복귀 콜 좀 노려봤으면 했는데 아쉽네요. 어, 없고 여기 일단 왔습니다. 근데 버스가 끊겼네요. <laughs> 열두 시 반이 넘었습니다. 아, 일단 대기해 보겠습니다. 아, 과연 탈출이 성공할 수 있을는지. 아, 오늘 좀 일찍 들어가서 내일 좀 일찍 마치고 탁송을 좀 해볼까 했는데, 아, 아쉽게 됐네요. 일단은 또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별내역 쪽으로 왔습니다. 아, 자전거 타고 라이딩해서 왔고요. 아, 택트를 해도 별내 가람역에는, 어, 기사님들이 별로 없어요. <laughs> 콜도 아예 없지만 그래도 별내역 쪽으로 와야 여기 먹자골목 제가 자주 애용하는 곳인데, 마지막 콜이라도 제발 떠라. <laughs> 안 되면 택트라도 해도 나가야 되겠습니다. 네, 상봉에 택트라고 왔습니다. 별내에서 조금 기다려 볼까 했는데요. 뭐 한 시간 이상씩 기다렸던 기사님들이 콜이 없다고, 어, 그냥 택트를 뭐 바로 콜 하시길래 어우, 잽싸게 같이 타고 왔습니다. 상봉에 내렸고요. 여기서 그냥 자전거 타고 일찍 들어가서 추울 때는 쉬는 것도 <laughs> 내일 기약하고, 어, 여섯 콜 탔는지 다섯 콜 탔는지 기억도 안 날 정도로 그냥 오늘은 조금 나름대로 시간, 음, 바쁘게 움직인 것 같아요. 어, 일단 일찍 들어가서 쉬겠습니다. 자, 오늘 남은 기사님들 여기도 스물여덟 분, 서른두 분 정도 계신 것 같은데, 어, 좋은 콜 타고, 어, 복귀 추운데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내일 다음에 또 저는 또, 어, 영상 다시 키겠습니다. 오늘, 어, 대리여행 브이로그는 마치겠습니다.
야쿠자 어디 가서? 야야, 아가리또 고자이마스.